네, 안녕하세요. 천사와 행복여행입니다. 이제는 제 영상에 많이 공감해 주시고 제 라이브 방송에 오셔서 진정성 있게 봐주시고 저를 성원해 주셔서, 저는 자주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엄청난 준비와 스스로 공부하시는 거 없이는, 몸소 부딪히시는 거 없이는 이 온라인 사업이 시작은 쉽겠지만 나중에 일 년만 지나도 제 말이 무슨 말인지 그때 느끼실 거라고, 정말 좋은 면만 보시고 하셨다가는 나중에 가서 아 정말 이렇게 어려움이 많구나 라고 느끼실 거예요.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많은 현직분들과 경험자들의 그 소통으로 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을 드리려고 하잖아요. 제가 많은 분들을 알게 되면서 어찌됐건 지금 시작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제가 말릴 수가 없기 때문에 시작하신 분들을 어떻게 하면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해서 일 차 무료 위탁 사업을 했잖아요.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위탁 판매를 어떤 조건 없습니다. 제 구독자가 아니셔도 제 그냥 영상 보신 분들, 뭐 어떻게 지나가다 운 좋게 보신 분들, 그러면 온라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요번에 하는 이 차 위탁 판매를 지금 다 진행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질문 많이 주시는데 여러분들이 자가구매, 그 다음에 지인한테 강매 이런 것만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동호회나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 활동하시는 밴드나 단톡방이나 다 홍보를 하세요. 홍보를 하셔갖고 그게 다 하나의 광고잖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판매하시고 많이 수익 얻으시고 경험 많이 쌓으시고 하는 데 있어서 많이 힘 되십시오. 여러분들한테 요번에는 이 차에서는 가정용 칫솔 살균기예요. 칫솔을 네 개를 꽂아서 살균이 되는 겁니다. 일 차를 저번에 알라딘 랜턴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이 의견을 주신 게, 제가 그냥 무료로, 저는 이제 안 좋은 소리 듣는 게 싫어서 그냥 무료로 했더니 너무 편법이 많고, 그 다음에 처음에 사실 편법이 없었으면 더 많은 분들한테 혜택이 갔을 텐데, 이게 여러분들이 편법을 자꾸 사용을 하시니까 요번에 제가 고안한 방법은 무인 가게입니다. 제 채널의 정보란에 아예 제 계좌번호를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제 계좌번호를 여기다가 올려드릴게요. 이 제품이 저만 파는 거고, 지금 이 제품이 아마 만 구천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었던 제품인데 저희는 상품을 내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을 저희가 한 만 원 초반 정도에 들어오는 가격인데, 제가 그냥 지금 즉흥적으로 그냥 정하는 겁니다. 택배비도 요즘은 저희는 천 원대에서 지금 이천 원대로 올랐어요. 여러분들 지금 씨제이 택배 다 오른 거 아시나요? 택배비만 해도 이천 원이 넘어요. 근데 그냥 이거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문이 들어왔다, 상품 페이지 다 제공할 테니까요. 상품 페이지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따로따로 다 이미지해서 만드셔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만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홍보하셔도 되고, 편법만 아니면 이걸 주문을 해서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주문이 들어오면 제가 메일을 일일이 확인해야 되거든요. 메일에 들어갔을 때 한 번에 보이도록, 한마디로 어떤 주문서 그런 양식으로 따로 이렇게 주지 마시고 그냥 아예 여러분 스토어에 주문 들어온 그 주문서를 캡처해서 제가 메일을 딱 열었을 때 제가 한 번에 보일 수 있도록 그걸 제발 지켜주세요. 그냥 캡처가 안 돼 있는 건 아예 무효 처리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매일 점심 열두 시, 피엠 열두 시 캡처해서 도착한 주문서에 한해서 당일 발송이 됩니다. 만약에 점심 한 시에 주문서를 보내시면 그거는 그 다음 날에 발송이 됩니다. 아시겠죠? 만 구천팔백 원인가 정도에 판매가 됐었던 거고, 제가 받았던 단가가 택배비 빼고요, 한 만 원 초반이었는데 그냥 이거를 택배비까지 해서 팔천 원에 제공을 하겠습니다. 택배비 무료로 올려놓으시고, 이게 만약에 주문이 하나가 들어왔다 그러면 주문서 캡처해서 보내주시고 제 계좌번호로 해서 팔천 원 입금하시면 돼요. 근데 말 그대로 무인입니다. 여러분들이 안 보내주셔도 저는 보내드립니다. 개수당 팔천 원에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하나면 그냥 팔천 원, 두 개면 만 육천 원, 세 개면 이만 사천 원, 이렇게 해서 계좌번호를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양심에 맞게 양심 판매 여러분들이 그 보내주시면 됩니다. 안 보내주셔도 제가 보내드립니다. 이게 이 차가 잘 돼야 삼 차를 또 진행을 하고, 또 만약에 이 차가 잘 안 되면 아, 이건 도저히 안 되는 거구나 생각을 하겠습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부딪히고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야 돼요. 젊으신 유튜버 중에 몸소 발로 뛰어서 제조사를 뚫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처럼 여러분들도 정말 직접 발로 뛰셔야 여러분의 제조사가 될 수 있고요. 막상 가보시면 제조사에서 온라인 판매하는 사람을 대단하게 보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온라인을 판매를 할 줄 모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거는 영업을 잘 하셔갖고 여러분들의 제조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위탁 판매 해보시면 굉장히 재고도 없고 발송도 빨리 안 돼서 굉장히 번거로우셨잖아요. 어려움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제조사를 다 뚫으셔갖고 여러분들이 정말 발로 뛰시고, 뭐든지 모르시면은 유튜버 찾아보시면서 영상 찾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연구하시고 공부하셔갖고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이번 이 차 위탁 판매에서도 여러분들이 정말 공정하게 양심적으로 페어플레이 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그러면 제가 앞으로 삼 차, 사 차 계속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하고 대안을 찾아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